팔을 축 늘어뜨리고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가만히 있도록 합니다. 허리를 최대한 굽히고 팔을 축 늘어뜨린 상태에서 어깨에 통증이 없어지면 팔을 뒤로 올렸다가 떨어뜨립니다. 올릴 때는 힘을 줘 올리고 떨어뜨릴 때는 힘을 빼도록 합니다. 같은 동작을 십 회 반복해줍니다. 각도를 욕심내서 세게 한번 하는 것보다는 당기는 정도를 느끼며 여러 번 횟수를 늘려나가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팔 떨어뜨리기 동작에서 아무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경우 허리를 굽힌 자세에서 작은 원을 그리는 동작을 실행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원을 그렸다가 무리 없이 동작이 가능할 경우 점점 원을 크게 돌립니다. 통증이 있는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원을 그리도록 합니다. 통증이 지속되면 서둘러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말고 앞 단계를 지속합니다.